우리는 계속적으로 이사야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사야는요, 사실 굉장히 독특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부에 걸쳐, 걸친 그런 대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부는요, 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고요. 이 부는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삼 부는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다시 이렇게 삼 부로 나눠져 있는 것이 이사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부에는 어떤 내용을 다루는가? 열방을 향한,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범죄와 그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고 하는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 삼십육 장에서 삼십구 장은 어떤 내용을 가-, 담고 있는가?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그러니 삼 부는요, 또다시 예언의 메시지가 등장하는데 그것은 회복과 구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이사야서를 읽다 보면 조금은 엉뚱하고 이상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바로 이 부입니다. 일 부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 삼 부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예언, 그것이 충분히 이렇게 병렬을 이룬다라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중간에 이 부가 히스기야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한다라는 것, 그것이 굉장히 낯설고 이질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여러분, 그것은요, 철저한 의도된 구성입니다. 바로 일 부에 예언되어 있는 하나님의 심판과 그리고 삼 부에 예언되어 있는 하나님의 구원, 그 회복에 대한 메시지, 그것에 대한 실제적인 예시가 히스기야의 삶을 통해 그 남유다 백성들을 통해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일 부와 삼 부의 내용을 이 히스기야의 삶을 통해서 그 삶을 실제적인 예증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히스기야는 어떤 사-, 상황이었을까요? 그는요, 원치 않는 운명 같은 그야말로 힘겨운 시절의 왕으로서 남유다를 이끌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 그의 아버지 아하스 때문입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었던 악한 왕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당시 국제정세는요, 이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아람과 동맹을 맺고 이 남유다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왕이었던 아하스는 혼자서 그 두 나라를 상대하기 버거웠기 때문에 그는 자연스럽게 앗수르와 동맹을 맺고 앗수르와 한 팀을 이루어서 함께 대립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남유다 백성의 왕으로서 가장 중요했던 것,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과 함께 감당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앗수르만을 신뢰하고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상숭배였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경고하셨던 내용입니다. 거듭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는 앗수르가 오히려 너의 짐이 될 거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아하스가 그토록 의지했던 니느웨가, 이 앗수르가 결국에는 아하스 그 남유다의 발목을 잡습니다. 바로 히스기야 때 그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사야 일부에 예언되었던 것처럼 앗수르를 의지했던 남유다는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시간을 만납니다. 그것이 히스기야 시대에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그렇게 크게 잘못한 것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의 잘못을 이 아들이 그대로 이어받아서 마치 운명처럼 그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짊어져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예언대로, 일부의 예언대로 히스기야 시대에 어쩌면 남유다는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침략당하고 철저하게 유린당하고 심지어 멸망당할 수도 있는 그런 예언의 메시지가 성취돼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앗수르의 대군이 남유다를 침범했지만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역전의 시간을 주십니다. 멸망당하지 않고 승리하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그 이후로 앗수르를 위축시키십니다. 히스기야는 운명을 넘어선, 운명이 바뀌는 그런 위대한 삶을 살아갔다, 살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운명을 믿으십니까? 운명 같은 사랑, 지금도 기다리고 계시는 분 계시죠? 많은 사람들은 운명을 믿습니다. 그리고 많은 종교들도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운명이란 무엇입니까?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는 흘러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운명을 거스르거나 바꿀 수 없이 순응해야 하는 존재로 우리는 그 운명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운명은 기계적으로 우리의 삶에 작동하고 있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들은 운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운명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습니까?
성경은 운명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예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정은 무엇입니까? 운명과 예정의 차이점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정은 먼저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 결정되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근데 무엇이 다릅니까? 그 하나님의 뜻이 결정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시대 그 상황에 맞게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의지와 그분의 자유 가운데서 때로는 그 뜻을 바꾸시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요나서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 성읍을 향해 외치라고 말씀합니다. 사십 일 후면 이 나라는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작정된 하나님의 뜻을 들었을 때 니느웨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회개합니다. 철저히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러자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 뜻을 돌이키시는 것입니다. 예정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하나님의 작정된 그 계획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자유로운 의지와 주권을 통해서 때로는 그 뜻을 바꾸실 수 있고 그 모든 것을 통해 섭리 가운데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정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운명은요, 과거에 모든 것이 결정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이미 나는 태어나기 전부터 또는 태어나는 순간 내 인생에 결정되어 있다라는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정은 무엇입니까? 과거에 결정된 것이 아니라 현재에 우리의 인생이 결정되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은 과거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미래가 없으십니다. 혹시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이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현재이십니다. 마치 전지적 작가 시점과도 같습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소설을 보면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의미가 없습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 안에서 그 모든 것은 현재로 받아들여지고 있을 뿐입니다. 전지적 작가는 그 모든 현재와 과거와 미래를 마음대로 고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
전지적 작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영원한 현재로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현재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현재, 오늘, 지금 그분 앞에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어쩌면 우리는 원치 않는 집안에서 또는 우리 부모님이 물려준 힘겨운 그런 나름대로의 사연 속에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린 시절 원치 않는 상처 가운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운명이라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굴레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영원한 현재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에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의 삶을 바꾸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계획도 그분의 섭리 가운데서 새롭게 하십니다. 히스기야가 그랬습니다. 히스기야는 남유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정되어 있는 심판, 그래서 니느웨 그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현실, 그 운명을 바꾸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히스기야가 운명을 바꿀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 그것은 기도입니다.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그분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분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히스기야는 운명을 바꿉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본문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오늘 말씀의 본문은요, 히스기야가 또다시 개인적인 심각한 위기 앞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는 앞서서 민족의 위기 가운데서 운명을 바꾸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이제는 개인적인 그의 삶에 운명 같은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의 나이 서른아홉 살입니다. 여러분, 서른아홉 살이면 어떻습니까? 아직 창창할 때죠. 한 남자가 서른아홉 살이라고 하면요, 참 멋있을 나이입니다. 그렇죠? 우리 승현 집사님이 좀 비슷한 나이인데 훨씬 적지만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건강하고요, 멋있죠? 근데 그런 나이에 큰 병에 걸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병들다 할 때 이 히브리어를 보면요, 어떤 뜻이냐면 물건을 오래 써서 닳고 닳아서 쓸모가 없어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나이 서른아홉에 히스기야는요, 그 몸이 쓸모가 없어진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만큼 위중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가 나타나서 그 히스기야를 향한 결정된 그 미래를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큰 병으로 인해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 세상과 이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한 이사야는 그 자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그 이어진 모습 속에서 우리는 히사, 히스기야의 모습 속에서 운명을 바꾸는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히사야가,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벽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등대에 있는 모든 것은 이제 나에겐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그것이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나는 그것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제가 하나님 앞에 살아왔던 시간들을 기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통곡합니다. 통곡합니다. 눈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자 이사야가 발길을 돌려서 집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이사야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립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나의 말을 전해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한에 십오 년을 더하겠노라. 하나님이 그 인생에 십오 년을 더하십니다. 히스기야 서른아홉의 인생을 마감하는 것으로 결정되었던 그의 삶, 하나님이 그의 운명과 같은 그 생명을 연장시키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목하십니다. 무엇을 주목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주목하십니다. 하나님 무엇을 주목하십니까? 눈물을 주목하십니다. 여러분, 왜 눈물은 하나님 앞에 더욱 주목할 수밖에 없을까요? 눈물은 우리의 진심의 결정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을 시작할 때 앞에 한 조그만 아이가 예배를 방해했죠. 네. 누군라고는 말 못하겠지만 네, 아주 조그만 한 아들이 등장해서 예배 때 조금 소란을 피웠습니다. 제 아들 은준이입니다. 제가 은준이를 생각하면 지금도 생생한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삼 일 동안 밀라노에서 열린 목회자 제자훈련 세미나가 있어서 그곳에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삼 일간의 일정이 너무나 타이트했기 때문에 사실 집에 전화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삼 일 마치는 시간 이제 처음으로 화상통화로 아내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했고 아내와 전화를 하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그 당시 한, 한 살 정도밖에 된 그 아기였던 은준이를 바꿔줍니다. 은준이가 말도 못하고 표현도 잘 못하는 아이인데 그 화상에 보이는 아들이 갑자기 저를 바라보다가 눈이 빨개집니다. 그러더니 막 우는 겁니다. 아빠, 아빠, 아빠 하면서 우는 겁니다. 근데 그 아빠라고 하는 울음소리에 그 아이의 마음이 다 담겨 있습니다. 아빠 보고 싶었는데 어디 있었어? 아빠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기다렸는지 알아? 왜 이제 전화했어? 그게 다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이한이도 지금 같은 마음이라고 얘기하네요. 여러분, 눈물은요, 진심의 결정체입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눈물 앞에서 뜻을 돌이키십니다. 그의 운명을 바꾸십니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이 운명처럼 모든 것이 결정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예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뜻을 존중하십니다. 때로는 그것을 설득하셔서 그 뜻을 굽히도록 하시지만 때로는 우리의 가장 절박한 기도와 눈물 앞에서 그분은 그 뜻을 돌이키기도 하십니다. 저의 인생도 시작도 그러, 그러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지만 저는 어린 시절에요, 어머님의 서원 기도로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쌍둥이를 임신하셨는데 배가 불러와서 출산 한 달을 앞두고 유산을 하셨습니다. 이사를 하느라 너무 무리를 하셔서 유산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너무 좌절해서 펑펑 집에서 울고 있다가, 그때는 잘 교회도 안 다니는데요, 옆집에서 어떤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참석했다가 거기서 처음으로 기도라는 것을 제대로 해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들 한 명 주시면 목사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바로 아들을 갖게 하셨는데 그게 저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런데요, 어머님이 그 기도를 잊으셨습니다. 그냥 태어나니까 이제 좋으니까 그거에 안주하게 되신 겁니다. 근데 어느 날 봤더니 한 육 개월 정도 시간을 봤더니 이 아이가 좀 이상한 겁니다. 아이가 고개를 못 움직이는 겁니다. 항상 이렇게 밑으로 고개를 떨구고 있는 겁니다. 옆으로 왔다 갔다 해봤더니 목이 안 움직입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해봤더니 이 아이가 기형아적인 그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였던 것입니다. 온갖 병원을 다 다녀도 고칠 길이 없습니다. 바로 그때 아버지와 어머니가 처음으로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기도 사십 일 동안 기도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십 일 후에 말끔하게 치료되었습니다. 병원에 가봤더니 잠시 괜찮아진 걸 수 있다고, 그럴 리 없다고, 다시 돌아갈 거라고. 근데 부모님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치료하셨고 이 아들은 목사로 드려졌구나. 그래서 저는 원래 그냥 살 수 있었는데 목사로 운명이 바뀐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십니다. 무엇을 통해요? 기도를 통해 바꾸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주어진 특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삶을 실제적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하나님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찰스 스펄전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에 몇 명이 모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교회에 몇 명이 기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 가정의 재산이 얼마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도하면 교회의 운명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 가정과 자녀의 운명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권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올려드리면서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과감하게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저희가 화요일 날마다 이렇게 기도 모임을 하지 않습니까? 소수로 모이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의 자리에 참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많은 메시지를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중에 기도하는 중에 저에게 하나님이 강렬하게 주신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기도로 담을 넘으라. 기도로 담을 넘으라.
너의 담을 기도로 넘어야 할 것이고, 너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지금 인생의 담 앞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 그 담을 넘지 못해서 거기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성도들이 있다. 어떻게 그 담을 넘을 것인가? 기도로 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그 담 앞에서 주저앉아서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눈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담을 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어떠한 인생의 담 앞에서 주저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그 담을 넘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담까지 물이 차고 차고 차서 그 담을 넘을 만큼의 물이 덮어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로 그 담을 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철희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몽골 선교사로 파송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분이 그 당시에는 몽골에 선교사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참 척박했습니다. 제대로 갖춰진 교회도 없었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처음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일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고 사람들을 돕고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육 년이 지났습니다. 그 결과는 짜증, 분노, 원망이었습니다. 아무런 열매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흔들렸습니다. 선교사를 접어야 하나? 그러다가 미국에서 좀 공부를 하고 오면 낫지 않을까 싶어서 미국에 신학 공부를 하러 갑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이제 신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겠지. 아닙니다. 모든 것이 처참할 뿐입니다. 아무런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선교사를 포기해야 되나 그런 마음으로 낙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이 그 마음에 선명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기도에 목숨을 걸어라. 기도에 목숨을 걸어라. 너무나도 확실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내가 기도에 목숨을 걸을 수 있을까? 그래서 하루에 최소한 세 시간 이상 한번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 보자. 그래서 기도로 승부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너무 지루한 것입니다. 세 시간 동안이나 기도하려고 하니까 기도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요, 내가 지금 뭐 하지? 이 시간에 차라리 일을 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거나 생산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나 지금 이거 시간 낭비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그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시간이 지납니다. 어느 날 세 시간 머물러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밀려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임하고요, 기쁨이 임하고요, 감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교회를 개척합니다. 이미 실패했던 그 사역을 다시 용기 내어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이 그냥 스스로 그 길을 찾아오는 겁니다. 교회를 찾아오는 겁니다. 또 누군가가 오고요, 또 누군가가 옵니다. 그러면서 그 사역의 부흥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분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열심히 사역한다고 돌아다닐 때는 주님께서 잠잠하시더니 내가 잠잠히 주님 앞에 머무르니까 이제 주님이 바삐 일하시는구나. 주님이 친히 사역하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기도의 자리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그러한 기도의 능력, 기도의 간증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로 다가오십니까? 그 사람은 기도의 영광을 아시는 분들입니다. 기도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운명을 바꾸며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만약에 그런 기도의 영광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 우리에게 답답하게 규정된 운명과 같은 시간 속에서 우리는 거기에 눌려있는 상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인생, 그는 어쩌면 아버지의 잘못으로 인해서 자신이 그 심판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운명을 타고 나온 인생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바뀐 능력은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일부에 선포된 심판이었지만 그의 인생에 경험된 것은 구원과 위로와 회복이었습니다. 어떻게 그 심판이 구원으로 바뀌게 했는가? 그 운명이 어떻게 바뀌게 되었는가? 그것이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여러분의 인생의 담을 넘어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대로 무기력하게 아무런 힘도 없이 비실비실 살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 그것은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저도 오늘 이 자리에서 담임 목회를 시작할 때, 담임 목회를 시작할 때 너무나도 두렵고 불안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어떤 때는 아무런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기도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기도의 자리에 은혜를 부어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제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느 순간 목요일이랑 금요일, 토요일 한 시간 그 이 파리 땅을 거닐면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땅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제도 이 땅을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 가운데서 내가 이 땅의 운명을 바꾸겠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내가 파리 연합교회의 새로운 운명으로 인도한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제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하늘 바라보게 하셨고 그 하늘 속에서 하나님이 저를 주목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그런 운명에 갇히는 인생들이 아니십니다. 아버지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인생의 뼈아픈 실책이 그대로 떠넘겨졌던 히스기야, 그런 인생을 시작한 분들이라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그리고 기도의 영광을 향해 달려갈 때에, 기도로 인생의 담을 넘을 때에 우리의 인생의 운명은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가 너의 기도와 눈물을 보았노라. 그 기도의 영광, 기도의 능력, 기도의 회복을 경험하시는, 그래서 운명이 바뀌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